안녕하세요. 작고 귀여운 것을 만드는 스페이스만두입니다. 첫 마켓 포장 영상 보여드리면서 소소한 얘기 해보려고 해요. 첫 마켓임에도 불구하고 제 스티커를 사주시고 코멘트 남겨주신 분들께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첫 마켓이었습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오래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주문해주신 스티커 포장부터 시작해볼게요. 플라워마켓과 스페이스 카페를 각각 하나씩 주문해주셨어요. 첫 주문이라 얼마나 두근거렸는지 몰라요. 절대 실수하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검수도 여러 번 했었어요. 제 유튜브 마스코트이기도 한 스페이스만두 캐릭터가 그려진 스티커 두 종류도 덤으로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 외에도 선착순으로 드리는 다른 덤 스티커들도 몇 개 더 넣어드렸습니다. Thank you 스티커와 안전배송 스티커는 따로 빼놓고 덤 스티커만 모아서 OPP 봉투에 꼬깃꼬깃 넣은 후 덤 스티커라고 적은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여서 고정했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프리저스 메모지에 감사한 마음을 한껏 담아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렀었습니다. 메모지 남는 공간에 조그만 만두도 그려서 보내드렸어요. 사각 명함을 깜빡해서 덤 스티커 봉투를 다시 열어서 넣어주고요. 감사 메모를 어디에 붙일까 고민하다가 덤 스티커 뒤에 같이 붙여주었습니다. 이제 핑크색 각대 봉투에 스티커를 넣고 thank you 스티커를 붙이려는데 위치가 애매해서 봉투를 한 번 더 접어줄게요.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덤 스티커에 붙인 동그라미 스티커를 봉투 뒤에 한 번 더 붙여서 고정시켜줄게요. 무광 핑크 택배 봉투에 잘 넣어주고 테이프를 뜯어서 봉인해줍니다. 안전배송 스티커는 한참 고민하다가 주소 라벨지에 붙이는 위치 옆으로 결정했어요. 부디 안전하게 배송되기를. 스마트스토어 오픈 일주일 후에 트웬티에서도 마켓을 열었어요. 트웬티 첫 고객님이 이번 마켓에 준비한 스티커 5종을 모두 주문해 주셨어요. 스티커들과 뒷대지들을 모두 꼼꼼하게 검수한 후 비닐에 조심조심 넣어줄게요. 비닐에 넣는 소리가 은근히 좋더라고요. 그런데 스티커 한 장이 뒷면에 살짝 불량해 보여서 B급으로 처리 후 다른 스티커로 변경해 주었어요. 포장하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입니다. 주문서대로 준비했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주고 덤 스티커를 준비해볼게요. 모든 구매자분들께 드리는 덤 스티커 두 종류와 안전배송과 thank you 스티커, 그리고 선착순으로 드리는 덤 스티커들도 준비해주고요. 이번에는 포장 전에 명함도 잊지 않고 넣어주었습니다. 포장이 완료됐다고 생각해서 동그라미 스티커도 붙여주었는데 생각해보니 이번엔 감사 메시지를 깜빡했네요. 미리 써놓은 메시지를 그대로 옮겨서 새 종이에 써줄게요. 모쪼록 받으신 분이 메시지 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 근데 다 쓰고 보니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수정해 주었습니다. 감사 메시지도 함께 넣어서 봉투를 닫아줄게요. Thank you 스티커로 마무리해줄게요. 택배 봉투에 쏙 넣어주고 양면 테이프를 떼서 꾹꾹 닫아줍니다.
안전배송 스티커를 붙이면 완성! 두 번째 고객님은 플라워 마켓을 제외하고 종류당 3개씩 주문해 주셨어요. 갑자기 계좌에 생각지 못한 금액이 들어오니까 깜짝 놀라서 입금액과 주문서를 몇 번씩 확인했었어요. 종류별로 3개씩이면 친구분들과 나눠 쓰시려나요? 아니면 선물? 여러 가지 상상을 하며 포장을 시작해봅니다. 양이 많아서 그런지 검수도 여러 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포장에서 한 가지 실수를 하게 됩니다. 바로 OPP 비닐봉투 재고 파악을 하지 않았다는 거. 그나마 예비로 사둔 같은 사이즈의 접착력 비닐봉투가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하지만 미리 해둔 비접착력 비닐봉투에 포장한 스티커를 모두 다시 꺼내서 재포장을 해야 했습니다. 저의 실수로 인한 막노동을 보시면서 트웬티 오픈 팁 하나만 공유할게요. 이번에 트웬티 오픈하면서 고민했던 게 바로 오픈 시간이었어요. 도대체 언제 오픈해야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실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10월 1일 6시에 냅다 오픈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저 같은 초보 문구사장은 노출에 따라 판매량이 크게 좌우되잖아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오픈일이 주말인 토요일이었다는 점, 그리고 저녁 6시 오픈은 좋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토요일에 주문이 들어오면 주말이라 바로 택배 배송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혹시 취소 주문이 들어올까봐 약간 조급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집에 있는 시간보다는 외출하고 있을 시간인 저녁 6시에 오픈한 것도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마켓은 평일 저녁 9시쯤 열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9시보다 늦게 열면 알림 때문에 취침에 방해가 될 수도 있고요. 제 경험이 다른 문구 사장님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제 일상을 얘기하자면 요즘 살짝 무리했는지 건강이 좀 안 좋아졌어요. 11월 마켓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10월 한 달간 감기가 미친 듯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제가 좀 아파도 병원에 잘 안 가려고 하는 편인데 이번 감기는 정말 대박이다 하면서 동네 이비인후과에 갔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부비동염이라고 하시면서 수술을 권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처 대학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해보니 코에 물혹이 딱 <laughs> 결국 12월에 수술 잡았어요. 에휴, 큰 수술도 아니고 당일 퇴원이라고는 하지만 전신마취를 해야 한다니 괜히 걱정이 되네요. 병원 다녀와서 집에 오자마자 당장 가습기부터 결제했습니다. 여러분들 추운 겨울 건강 꼭 챙기시고 저처럼 고생하지 마세요. 안 그래도 녹음할 때 숨이 짧아서 좀 힘들었는데 수술하고 나면 숨 쉬는 게 좀 나아질지 기대도 되고 하네요. 이제 비닐 포장까지 마친 스티커 수량 체크 꼼꼼하게 해볼게요. 덤 스티커도 2장 챙기고 선착순으로 드리는 덤 스티커들도 당연히 챙겨드려야죠. 감사 메시지도 쓰고 다른 덤 스티커들과 함께 포장합니다. 봉인하려고 thank you 스티커를 붙이려는데 거의 얇은 책만큼 두껍더라고요. 첫 마켓 스티커 받으신 분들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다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고 귀여운 것을 만드는 스페이스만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